네, 오늘 생명의 삶의 제목이 바울의 사명, 우리의 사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위대한 사도였던 바울의 사명이란 표현은 쉽게 받아들여지지만 예수님 다음으로 사도 바울을 너무나 존경하는 저는 바울의 사명과 우리의 사명을 한 제목 안에 쓴 것만으로도 사실 많은 부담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명이라는 단어는 금세 저의 부담스러운 감정을 진지함으로 바꾸어서 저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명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꼭 이루어내야 하는 우리들 각자의 삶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너무나 감격스러운 진리 하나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모든 성도들은 누구나 소명을 받은 자들이며 그들에게는 각기 중대한 사명이 맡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소명은 한자어로 부를 소에 목숨명을 써서 부름받은 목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명은 한자어로 심부름사에 목숨명을 써서 심부름하는 목숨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명은 부르심으로, 사명은 보내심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흔히 소명과 사명은 목회자나 선교사님들에게만 해당한다고 사람들은 생각하지만 모든 성도들에게는, 즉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모두에게는 소명과 사명이 모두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빛의 자녀로 은혜 가운데 우리들을 부르셨고 우리에게 각기 다른 상황과 조건과 능력과 은사를 허락하셔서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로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인생에 대한 여러 가지 정의들이 있지만 이 감격스러운 진리 가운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성도들에게 인생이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의사 누가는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에 일어났던 사건들을 자세하게 기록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설교했던 내용 가운데 다음의 대목을 기록해서 그의 사명이 무엇이었는지 또한 그가 얼마나 사명의식이 투철한 사람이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은 여러 서신서들을 통해 자신의 소명과 사명에 대해서 늘 언급하고 강조했습니다. 어제의 본문이었던 로마서 1장 5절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명을 보다 자세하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이 두 구절만 읽어봐도 사도 바울의 사명이 무엇인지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사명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여 이방인들이 이 복음을 믿어 순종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알았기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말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강권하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울면서 가지 말라고 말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길을 끝까지 걸어갔습니다. 분명 사도 바울 자신도 예루살렘에서 결박과 환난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았을 것이고 너무나 두렵고 무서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 증거의 사명을 마치기 위해서 그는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갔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어떤 사명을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만약 현재의 어려움과 절망으로 무기력하거나 나아갈 방향을 상실했다면 아마 자기 자신의 사명을 잠깐 잊어버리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사명은 우리들 인생의 목표를 제시하며 어렵고 두려운 현실을 이겨낼 힘과 능력을 허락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며 지키게 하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저의 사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선생님이 되는 게 꿈이라고 하면서 계속 무언가를 가르치면서 살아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나에게 주어진 사명은, 나에게 주어진 꿈은 선생님이 되는 거라고만 막연하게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그 지나온 시간 가운데 주어진 모든 환경과 만났던 모든 사람들, 친구들을 통해서 보면 제가 항상 그 자리에서 무언가를 가르치고 있었고 그럴 때 가장 기쁨을 느끼고 있었다는 것이 기억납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에도 또한 아이들을 뱃속에 임신해서 만삭의 몸으로 있을 때에도 앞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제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아이들에게 찬양과 율동으로 그 복음을 제시할 때 저는 너무나 기쁜 것을 누릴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아픔과 괴로움을 저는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명은 저의 삶에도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힘과 용기를 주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사도 바울의 삶의 핵심인 이 복음, 즉 우리 모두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온전히 이해하여 우리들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을 이루기 위해 오늘 하루도 기쁘게 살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16절과 17절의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에 대한 사도 바울의 짧은 진술이 담긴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의 말씀을 로마서의 주제 말씀이라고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절 한 절 중요한 설교 한 편이 나올 수 있을 만큼 심오하고 중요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 오늘의 본문 가운데 저는 이 두 구절을 가지고 세 부분에 걸쳐서 사도 바울의 삶의 핵심인 복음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째, 사도 바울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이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는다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복음은 죄인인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 즉 성도로 살아가게 합니다. 여기에서 구원에 대해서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마지막 심판, 즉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에서 건짐을 받는 것과 죄와 죄로 인한 결과들, 즉 죽음과 하나님과의 단절된 상태에서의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김양재 목사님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뚫고 들어와서 내 죽은 심령을 살리고 귀를 열고 눈을 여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복음이 뚫고 들어왔다라는 김양재 목사님의 그 표현이 하나님의 역동적인 구원의 능력을 잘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복음은 우리 모두에게 행하신, 아니 우리 모두를 뚫고 들어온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인 것입니다. 복음에 대해서 제시된 두 번째 부분을 여러분과 나누기 전에 저는 이 모든 믿는 자라는 표현을 통해 로마서 안에 드러난 사도 바울의 복음에 대한 입장을 좀 더 깊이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모든 믿는 자라는 표현을 통해서 성도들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복음을 믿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강조했습니다. 모든 믿는 자라는 표현 안에 있는 믿는다라는 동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며 회심하는 그 순간의 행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믿는 행위를 의미하는 형태로 쓰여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믿는 자란 그 당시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계속해서 복음을 믿음으로 살아갔었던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최종적으로 완전한 구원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 일어난다고 설명을 하면서 복음이 사람들을 회심하게 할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믿음의 삶을 지속하는 것을 통해 장래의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존 파이퍼 목사님의 설교도 생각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6절과 8절을 통해 모든 믿는 자가 누구인지 우리들에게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 즉 성도로 부름심을 받은 모든 사람들과 로마 교회의 믿음이 온 세계에 전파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성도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하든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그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했고 회심의 경험을 했던 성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그들은 생고구마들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로마서의 수신자들은 탄탄한 정치제도와 경제제도에 의해 문화적, 경제적인 풍요로운 상태에서 제국의 황금시대를 준비하며 그 당시 세계의 중심지라고 불린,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고 말하는 그 로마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는 거대하고 화려하고 풍요로운 모습 이면으로 황제를 신격화해서 섬겼고 그리스 신화와 로마 신화가 만연하여서 여기저기 신상들과 신전들이 세워져 종교적으로 너무나 난잡한 모습을 갖고 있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모든 믿는 자라는 구절이 계속 제 눈에 들어왔던 이유는 로마서의 수신자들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특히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많이 닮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복음을 접했고 회심을 경험했으며 아직까지 세상의 중심이라고 불리는 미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이외에 또한 여러 가지 잡신들을 다 섬기고 황제까지 숭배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님이라고 고백하며 예수님만 섬긴다는 이유로 배척당하고 멸시당했던 소수의 로마 교회 사람들이 마주했던 상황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세상 가운데 물질 만능주의와 외모 지상주의로 알맹이는 사라지고 껍데기만 남아버린, 개개인의 생각과 느낌이 진리가 되어버린, 그래서 기준이 사라지고 진리가 더 이상 진리가 아닌 작금의 현실과 너무나 닮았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복음이 우리들 모두를 뚫고 들어와 계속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그래서 최종적으로 구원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바울의 이야기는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로 하여금 아멘을 외치게 하고 깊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하루하루 어두운 세상 가운데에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특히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자로 살아갈 힘과 능력을 제공하며 우리들의 삶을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역동적인 구원의 능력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둘째, 사도 바울의 복음 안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영원전 하나님이 작정에 숨어 있다가 하나님의 구원 사역으로 예수님이 오신 때에 드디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으며 지금도 계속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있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의가 진정으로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으로 드러나는 하나님 그분만의 의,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부여되는 의로운 상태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바로 서는 것, 그리고 우리가 순종적이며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우리 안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도덕적인 변화까지 다 하나님의 의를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의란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바르게 설 수 있는 권리를 얻도록 죄인들에게 허락된 것이며, 계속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로 살아가도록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사건 가운데 특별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죄인에게 직접 의를 전가하셨고 하나님 자신의 의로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심으로 나타났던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말합니다. 지금도 계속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은 의롭다 칭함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서 있는 상태에서 정결하게 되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성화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지속적으로 드러나는 하나님의 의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에게 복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복음을 이야기할 때는 곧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도 함께 떠오릅니다. 즉 복음은 하나님이 그리스도 사건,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이 세상을 사랑하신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그렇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로서 복음을 믿어 순종하는 역사가 오늘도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복음에 대한 이야기는 이 복음은 오직 믿음으로만 실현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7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 모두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 모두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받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직접 인용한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 즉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을 순서를 바꾸어서 한번 읽어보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신 이야기, 이 복음을 우리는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순서를 바꿔서 읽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은 의인이다. 네, 이렇게 읽었을 때 이 뜻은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멸망당하지 않고 용서를 받아 영생을 얻는 그 사람이 바로 의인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생각나는 성경 말씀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조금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의인이 고난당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가만히 계십니까? 라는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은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하지만 의인은 그 가운데에서도 믿음으로 산다고 대답해 주십니다. 이 대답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세상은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하지만 의인은 겸손하고 정직하다. 즉 의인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나님께서 대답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어렵고 힘든, 부당하고 어그러진 세상 가운데에서 믿는 자로서 억지로 버티고 견디면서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인내와 노력이 우리들에게 필요하겠죠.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어떤 상황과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의로우신 하나님이 항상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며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결국에는 하나님이 택하신 성도들을 지키시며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고백과 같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의 옳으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이 능히 건져내시고 지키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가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박국 2장 4절을 바탕으로 생각해 보면 사도 바울이 제시하는 믿음은 모든 믿는 자를 표현할 때 제가 설명했던 것과 같이 회심하는 순간의 믿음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어떤 상황과 문제 가운데에서도 지속적으로 믿는 삶을 이어가는 믿음, 즉 신실함과 충실함까지 포함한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삶의 핵심이었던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의 삶을 뚫고 들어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되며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이 오직 믿음으로만 실현된다고 이야기하며 계속해서 지속하는 믿음에 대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의 이 복음은 엄청난 환난과 어려움, 심지어 죽음 앞에서도 사도 바울로 하여금 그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했습니다. 핍박과 환난과 가난과 자발적인 희생, 심지어 죽음까지도 막지 못한 모든 믿음의 선조들에게 험한 세상 가운데에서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원동력이었던 것입니다. 로마서의 이 복음은 수많은 사람들을 변화시켰으며 변화된 그들은 세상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로마서에 있는 이 복음 가운데 그들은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보내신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레온 모리스 교수님의 말씀으로는 로마서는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에게 소중한 메시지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에게 얼마나 열정적으로 집중하고 있는지를 간과하면 우리가 로마서를 이해할 수 없다고 설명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에 정말 동의합니다. 로마서를 읽을 때마다, 로마서의 말씀을 붙들을 때마다 제가 마주하는 것은 그 말씀 가운데 현현히 드러나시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과 종교개혁을 일으킨 독일의 수도승 말틴 루터 사이의 그 천년의 시간 동안 교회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던 히포의 어거스틴 주교, 개혁신앙의 거장인 프랑스의 장 칼뱅, 20세기 영국 및 미국의 교회들, 그리고 개발도상국의 여러 교회에 커다란 영향을 미친 존 스터드 목사님 등등 로마서의 이 복음으로 그들은 변화되었고 이 복음 가운데 발견한 자신들의 사명을 위해 인생을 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사명을 이루고자 하는 열망은 우리의 상황과 문제들을 뚫고 이겨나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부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과 문제에서 조금만 고개를 들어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속에 드러난 하나님의 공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기꺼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의 선한 행실을 하며 우리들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오늘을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한 달, 다음 달까지 한 달 반 정도의 시간 동안 우리는 로마서의 말씀으로 새벽을 깨우게 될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어떻게 이루셨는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로마서를 묵상할 생각에 참 많이 설레입니다. 또한 로마서에 담긴 강력하고 자비로운 메시지로 도전받고 고민하고 그래서 울게 될 생각에 살짝 두렵기도 합니다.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교회 사무실에 홀로 앉아 로마서 1장을 읽는데 이 두 가지 경우가 말씀 때문에 설레이고 말씀 때문에 위로받고 말씀 때문에 도전받고 그래서 혼자 흐느끼던 시간이 저에겐 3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만큼 로마서 안에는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들에게 정확히 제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로마서의 안에 증거되어 있는 어려운 신학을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거나 또 그 안에 있는 이야기들을 다 기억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 모두가 로마서를 읽고 묵상하는 동안에 사도 바울이 열정적으로 소개하고 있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꼭 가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그 만남을 통해 그동안 지나왔던 믿음의 여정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중요한 순간들을 기억하고 여러분 자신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향해 담대히 나아갈 힘과 용기를 얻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